존경하는 박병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세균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여러분, 대한민국 민주화와 산업화 요람, 마산 하포 출신 최형두입니다. 정의란 무엇인가로 유명한 마이클 샌델 교수는 국민 대다수가 그 사회를 공정하지 않다고 느낀다면 미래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누구는 아빠 찬스로 화려한 스펙을 쌓아 좋은 대학을 가고, 누구는 엄마 찬스로 특별한 휴가와 보직 청탁을 했습니다. 법무장관 아들의 수사는 웬일인지 팔 개월째 지지부진합니다. 국민들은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예, 장관님, 이런 상황이 답답하고 억울하시죠? 이게 다 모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략인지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현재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도 짐작이나 알 수 있을 뿐이고 어, 신속한 수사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수사가 신속하게 진행되었다면 이런 일 없었을 것입니다. 팔 개월 동안 별것 아닌 수사를 지지부진하게 끌어온, 수사를 지연시켜온 나쁜 검사들을 왜 직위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일로
우선, 우선, 우선 어, 고발인이 어, 야당이죠. 야당의 법사위원 간사님들, 간사와 뭐 다른 의원님이 계시는지 모르겠으나 일찍이 어, 사실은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 어, 저를 상대로 고발을 했기 때문에 에, 저로서는 어떤 말도 할 수가 없는, 말씀을 드리자면 수사 가이드라인 또는 수사 개입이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어떤 설명도 해명도 할 수가 없는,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봉쇄된 에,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가 의원님 답변에 저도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장관께서도 여러 차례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간단한 수사입니다.
이런 일로 국방부가 나서고 정부 여당이 나서고 오락가락 답변을 하고 국민들을 분노케 하는 일, 이런 일이 없었어야 됩니다. 이 병역 문제, 군 보직 문제, 휴가 문제, 이건 국민들의 역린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려면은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이고 신속한 수사가 필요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윤석열 총장에게 지금 여러 수사가 말이 많고 길어지고 있으니 빨리 검사를 임명해서 빨리 수사하라, 수사토록 하라, 이렇게 지시하실 용이 있습니까?
아까도 동어 반복인데요. 제가 이 사건에 있어서 고발, 피고발된 입장에서 지휘를 할 수가 없겠죠. 검찰총장을.
이 지금 이 문제에 관해서 장관님 개인이 혹시라도 갖고 계실 억울함을 풀고 답답함을 풀려면은, 그리고 우리 국정이 이 문제에 발목 잡히지 않으려면은 저는 윤석열 총장이 신속하게 새로운 검사를 임명해서 이 수사를 푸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수사의 결과에 대해서 어느 국민들이 이의를 달겠습니까? 장관님, 좀 전에 장관님 의원실 보좌관이 세 차례 휴가, 자녀의 아들의 세 차례 휴가 연장 관련해서 전화를 했다고 인정했죠?
모릅니다. 저는. 몇 차례인지 그것은 앞전에 질의하신 의원님의 질의 내용이고요.
조금 전에 인정했지 않습니까?
저는 어, 아마도 그 저의 의원실에 오랫동안 근무했던 보좌관으로 지목을 받고 있는데요. 수사 결과를 기다릴 뿐입니다.
아직까지 그 보좌관이랑 통화 안 해보셨습니까? 이 문제로?
통화를 할 수 없는 위치 아닙니까? 일월 삼일부터.
아니, 그 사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흘렀는데요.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제 위치를 의원님들께서, 야당 의원님들께서 만들어 주셨지 않습니까? 피고발인으로.
자, 국방일보 한번 띄워주십시오. 자, 보좌관이 군에 누구한테 청탁 전화를 했다는 건 혹시 들으셨습니까?
연속된 질문을 전제를 달고 계속 말씀을 하시지만 저로서는 검찰 수사 결과를 기다릴 뿐입니다.
자, 보좌관이 지금 한 행위는 청탁, 부정청탁 금지법에 따라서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무엇을 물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실이 전제돼야 되겠죠.
자, 국방일보, 국방일보 한번 보십시오. 국방일보 보시면은, 자, 그렇게 보좌관이 군에 전화해서 저렇게 청탁을 하면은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습니다. 이게 전군에, 전군에 배포되는 국방일보에 난 법리적인 해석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런 청탁이 있으면 안 된다에 저도 동의를 하고요. 또 청탁이 불법적이면 저런 법규가 있겠죠.
자, 저 보좌관이 검찰 수사 결과 저게 부정청탁법이 되어서 사법 처벌을 받게 된다면은 책임지시겠습니까, 장관님은?
가정을 전제로 해서 의원님께서 자꾸 국민 여론을 만들어 가시는데 그 자체도 이 대정부 질의와는 상관이 없지 않겠습니까? 가정적인 거니까. 네.
자, 들어보십시오. 이게 보좌관과 저 장관님과의 관계에서 보좌관이 자기 의무가 없는 일을 이렇게 했겠습니까?
가정을 전제로 해서 의원님께서 저에게 추궁을 하셔도 저는 아까 저한테 억울할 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신속한 수사 결과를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보좌관에 대한 수사 결과가 나오고 그렇게 하면 분명히 책임지셔야 될 때는 책임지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자, 장관님께서는 서일병이 당시에 굉장한 병정이 있어서 십구 일이나 병가를 갖고 또 연가 사 일을 대해서 이십사 일이나 휴가를 간 것 자체가 저희들은 굉장히 국민들은 큰 특혜라고 생각하는데 장관님께서는 굉장한 병정이 있어서 이 한 삼 개월 정도 더 요양이 필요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저는 진단서에 있는 의사의 소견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드님이 군에 복귀해서 그 뒤로 진료를 받거나 입원한 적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삼 개월에 훨씬 못 미쳐서 기대했거든요.
군에서 그 아마도 아마도 저도 아, 아들이 그 아들의 동료 병사가 어, 최근에 특권도 없었다. 엄마가 누구인지 밝히지도 않았다. 이 사건 이전에는 몰랐다. 엄마는 한 번도 부대에 면회온 사실이 없었다. 언론이 너무 마녀사냥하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인터뷰하는 걸 듣게 됐습니다. 그걸 들어보니 어, 아들의 카투사 복무가 간단치만 않은 거였구나. 저도 다리 아픈 아들이 카투사를 자원해서 좀 편하다고 알려져 있으니 그냥 일반인처럼 다행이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요. 아침 일찍 어, 무거운 장비를 완장을 하고 구보나 도보 수키로를 뛰어야 되고 그런 힘든 훈련을 받은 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를 잘 받고 건강하게 군 생활을 잘 마친 것을 군 당국에 감사드리고 현재도 사회인으로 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아들의 사생활을 캐거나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장관님이 이전에 하신 발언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개월 이상 병가를 요하는데 일찍 기대했는데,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 뒤에 기대 이후에 추가로 수술을 받거나 병원 진료를 받은 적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공신력 있는 대형 병원의 그 분야의 아주 전문가로 알려진 훌륭한 의사가 진료 소견을 내주신 것에 대해서 의원님이 궁금하시다면 제 말을 믿지 마시고 그 의사나 다른 전문가들한테 여쭈어주시면 더 국민들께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십오일 날 국방부 장관은 그 서군이 기대해서 추가로 진료받거나 병원에 입원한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함께 확인드립니다.
현재도 간혹씩 한의원 가서 침도 맞고 더 이상 아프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일 날 장관님께서 이 자리에서 어, 따님의 프랑스 비자 관련 답변을 하셨죠.
네.
그래서 비자를 받으려고 하니까 합격증, 진본이 있어야 됐다. 그래서 진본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하셨죠.
진본을 구할 수, 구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가 아니라 의원님께서 지금 청문위원처럼 질문을 하시면서 그러면 많은 준비를 해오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저의 답변을 왜곡하지 마시고 답변 그대로 궁금하시면 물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이게 직접, 네, 그러면은 이 오늘 대정부 질의 끝날 때 답변을 주십시오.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비자 발급을 필요해서는 이메일로는 안 되고 직접 합격증 진본이 있어야 돼서 그걸 구하려고 노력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합격증을 합격한 학교 측으로부터 이메일로 받았는데 그 이메일 합격증을 프랑스 대사관에 비자 발급을 위해서 신청을 했는데 원본을 갖고 오라라고 자꾸 얘기하니까 제 딸, 딸은 거듭해서 원본은 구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비자를 안 주니까 본국에 가질 못하는 학생이고요. 어, 그래서 그, 그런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이메일 합격증만으로 안 되겠느냐라고 여러 차례 문의를 했는데 담당 직원은 어, 계속 본인으로서는 원본 밖에는 원, 원본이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자꾸 하니 모순이 되지 않습니까, 우선. 그래서, 그래서 그 개학하는 날짜는 다가오고 개학 전에 가야 되는데 그 개학 전에 비자 발급이 안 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원본 없이 갔습니까? 비자 받았습니까?
원본이 프랑스 그 대학에 가야지만 받을 수 있는, 있는 거니까 뭐 날아갑니까? 어떻게 갑니까?
제가 궁금한 것은 그 원본을 외교부 직원이 혹시 구해줬느냐 이걸 묻고 싶습니다.
네.
본인이 아니면 외교부 직원이 구해줄 수가 없죠.
알겠습니다. 자, 자 이제 추미, 저 장관님, 네.
그래서 의원님, 결국은 늦게 비자 발급을 받아서 학교 기숙사도 놓치고 수강 신청도 놓쳐서 아이는 그 일 학기 동안 오-, 온갖 고생을 다 하다가 유학은 실패를 하고 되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본 없이도 비자를 받았다 이거죠.
늦게 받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저 장관님 정치자금 사용 내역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면은 일부는 사-, 상대방이 특정되어 있습니다만 일부는 없습니다. 진짜 기자 또는 누군가 식사한 게 맞기는 맞습니까?
의원님도, 의원님도 이제 의원 생활 하시니까 겪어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요. 이런 회계들은, 회계들은 의원이 직접, 어, 상관을 하지 않고 지금 몇 년 지난 일이거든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이 몇 년 지난 거를 지금 다 기억을 하라 그러면 할 수는 없으나 저에게 기억을 소환하시니까 기억할 수 있는 대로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자, 판사 출신이고 현직 법무부 장관이시니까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위반한 사실이 없습니다. 다시, 다시 화면을 보시.
왜냐하면은 여기 쓴 식당이 큰 따님 운영하는 식당이었습니다.
네.
거기에 지금 쭉 가신 겁니다. 그것도 위치나 요일로 볼 때 일요일 날 기자간담회를 이태원에서 합니까? 그것도 여러 차례입니다.
일요일 날 기자 만날 수 있죠? 기자, 기자랑 담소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죠?
어느 경우든 큰 따님이 자, 여의도에서 근무하는 기자들을 이태원의 큰 따님 식당에 식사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가서 식사를 일요일 날 기자들 근무합니다.
일요일인데요. 아니, 일요일인데, 일요일인데, 예.
자, 이 문제는 자, 이것이야말로 정치자금법 위반 문제일 뿐 아니라 일감 몰아주기, 가족들한테 매출 올려주기, 내부자 거래, 이게 정의와 공정에 반하는 일입니다.
그 스물, 제, 저도 아까 언론 보도 봤는데요. 스물한 차례 걸쳐서, 어, 도합 이백이십오만 원이었습니다. 보도를 보니, 어, 평균 삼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만 원 좀 넘게 그렇게 지출이 돼 있다고 됩니다. 그 당시는, 어, 제 딸아이가, 음, 이른바 다니던 직장을 관두고 청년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해서, 어, 모은 돈을 긁어서 창업을 했으나, 어, 높은 권리금, 어, 또 치솟는 임대료를 감당을 못해서 아이 혼자 이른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사실은 문을 닫았습니다. 제가 때로는 기자들과 그런저런 민생 얘기도 하면서 아이 격려도 해주고 좌절하지 말라고, 이 실패는 너의 실패가 아니고 만약 잘못된다 하더라도 너는 최선을 다했고 이것은 제도의 잘못이다 라고 하고,
자, 본질은 정치자금은 이게 정치자금으로 쓰신 겁니다. 정치자금은 국민의 의혹이 사는 일이 없도록 또 가계의 지원이나 딸의 가계를 돕기 위해서 지출하려고 거둔 게 아닙니다. 자, 들어가십시오.
아니, 아니 그걸 딸 가게라고 해서 제가 공짜로 먹을 수는 없는 거죠.
자, 들어가십시오. 총리님,
이 부의장님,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일방적으로 어, 질문에 의해서 좀 오해를 사고 있으니 잠, 일, 이 분이라도 설명할 기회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들어가십시오. 예.
네. 네. 물론 의원님께서 그런 궁금증을 가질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로서는 기억을 다시 소환하자면 그 당시는 제가 어, 기자들과 이런저런 민생 얘기도 하면서 이런 치솟는 임대료 권리금 때문에 청년의 미래가 아무리 하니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니, 이런 그 당시의 느낌으로 저는 그 후에 청년 창업에 우리 사회의 지대가 걸림돌이 된다. 그래서 지대 개혁을 해야 된다. 이때, 이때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원님처럼 그렇게 뭐 정의나 뭐 내부자 거래 이런 공정을 훼손하거나 정치자금법을 위반하거나 하는 그런 일은 없고요. 이때의, 이때의 아이가 느꼈을 그 좌절을 정치하는 공인인 엄마로서는 지대개혁을 반드시 해야 되겠다 해서 상가임대차 권리보호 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심혈을 기울이게 됐고, 지금도 법무부 장관으로서 해당 법률의 주무부서의 국무위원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픈 기억을 소환해 주신 의원님의 질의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장관님 앞으로 갈 때는 개인 돈으로 쓰십시오. 정치자금 거기 쓰라고 있는 거 아닙니다. 총리님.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